뭐하지?
시메트라 해봐야지.
아, 그 점령에 할 게 없어.
시메트라.
시메트라.
시메트라 별로야?
어, 트롤 픽이야 그거.
아, 그래.
개굴.
로드호그.
안녕하세요.
목 낙지야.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안녕.
5, 4, 3, 2, 1.
여기 모이자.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전투 작전을 시작합니다.
몸을 맡겨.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뭐야, 야.
우와!
와, 뭐야?
아, 나 죽겠다.
비트 따라 움직여.
나 두 명 땄는데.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음악의 치유사.
뭐야?
얘 왼쪽에.
이겼네 비트.
한조 한조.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아, 왜 안 죽어? 이 미친 한 방에 안 죽어 왜? 디바가 낫겠는데? 어.
볼륨 최대로. 비트에 몸을 맡겨라.
우와. 어.
오, 제대로 놀아보자.
진짜 미쳤다 쟤. 괴물이다 괴물.
들어가자.
개피다 개피 민스터. 잡았다. 개피다. 잡았다. 오.
자빠져라. 치료 부탁해.
개피다.
나한테 모여.
와, 비상 탈출. 아, 살려줘. 아, 죽었다.
파라 너무 좋아요.
<laughs> 파라 강력해요. 가자. 폭주. 아, 폭주 풀렸어. 씨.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니, 뭐야 이 미친 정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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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따 라따 기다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대로 놀아보자.
오, 나이스. 반 이거
쟤 왜 저기가 있어?
로드 호구다.
지점 확보 중.
이게 내 비트야.
폭탄.
하하.
야, 뭐야?
라이언.
왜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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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 소노테도 개피 겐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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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소노테도
가까이 오시겠다.
개자석
아니 왜 개쌍 마이 웨이.
개샹 마이웨이 석양 양사
뭐야, 네 떨어져.
씨발
파쿠르 밖에서 아.
미쳤다. 아, 이 미친 개샹 마이웨이.
<laughs>
동맹이 기술 아니야 저거. 개샹 마이웨이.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개샹 마이웨이. Power up. 이걸 보면 힘이 나지.
리듬에 몸을 맡겨.
이 맵이 거긴가? 가운데?
아, 어.
가운데 동그란 거.
어.
2층 있고. 윈스턴 미친놈. 이게 설치하고 어디 가냐? 개피다 얘.
아, 뒤에 맥크리.
개피 개피 개피. Nice. Oh yes. 어, 나 얼어 얼어. 어, 나 얼어 나 얼어 나 얼어 나 얼어.
아니 한조 개뽀로개.
<laughs> 좋아. 공찬다 이제.
치료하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한조 뒤졌다 너는. 어딜 도망가 이 한조 개자식.
또 가자.
뭐야.
밖에서
오, 제대로 놀아보자.
뭐야 이 새끼.
아! 나 앞으로 밀어냈어. <laughs>
아, 어차피 뒤에 안 본 거 아니었어?
아,
아니야.
아, 난 살아야지. 윈스턴 왜 이렇게 세냐?
그래.
비트 따라 움직여.
먹어야 돼. 그리고
치유의 노래 간다. 올라타.
아,
와가테키.
너무 짜증나.
오, 가까이 오시겠다. 비트에 몸을 맡겨라.
아! 이게 무슨 바스틴.
와우, 손 높여. 올라타.
다음 판 가겠는데. 점지 점지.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아, 나,
아니, 한쪽에 뽀록해. 위에 위에 위에.
잡았어.
아,
아, 또 똥주네.
잡았네. 나이스. 잡았다. 루시우. 오 나이스.
아, 아프다. 와, 늑대 나간다.
아, 비트, 씨. 몸을 맡겨버렸. 개피다, 윈스턴. 잡았다.
내 몸을 맡기지 말자.
아, 한조 새끼. 나이스.
넌 여기서 끝이다.
<laughs> 어디로 올라나? 저 있네. 아, 또 지랄이야, 나한테 왜. 나이스.
뾰뾰뾰.
어, 왜 밀고 가?
<laughs> 저 위에 딱 반짝한다.
아, 그래?
어.
저게 되냐?
한조 개피.
석양, 위, 위, 위. 나이스. 아씨. 뭐야, 이거. 추가 시간 되면 밀어내야겠다. 뭐야? 게이트?
<laughs> 이걸 이김.
예.
우리가 승리 포즈 있다. <laughs>
아이고, 왜 나 아니야?
아까 내가 밀어낸 거구나. 아.
뭐야?
그 대신 나 안 맞았잖아. 나 죽었네.
안 맞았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아, 솔저, 씨.
나 잘했다.
내가 하나.
아, 진짜 웃기다.
날 밀어내!
어차피 죽었어.
왜 저딴 걸로 하냐? 준비해가 금인데.
아.